안녕하세요. 어, 에코네이도 라이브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에코네이도가 뭐 무조건 좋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드리는 것보다는 다양한 그 세척기들이 있는데 그런 세척기들의 그 장단점을 여러분들이 잘 파악하셔가지고 그걸 가지고 이제 뭐 본인들이 맞, 맞는 그런 세척기를 선택하셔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탁상에다 이렇게 집어 올려놓고 사용하는 그 스탠드형, 스탠드형 세척기가 이제 있죠. 근데 그런 건 이제 소형으로 나와서 이제 뭐 한 일 인 가구, 이 인 가구들이 이렇게 사용할 수 있도록 해서 세척하는 이러한 스탠드형 세척기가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가장 많은 이제 빌트인 세척기. 빌트인 세척기는 그동안 이 그 싱크대의 하부장 자체를 빼고 그 다음에 거기다가 이제 그 집어넣어서 딱 어, 빌트인으로 뭐 설치를 해서 사용하는 세척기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것들은 이제 어쨌든 그 <clears throat> 물로 세척하는 수압, 수압 방식의 세척을 사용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새롭게 나온 것들이 이제 초음파 세척기가 이제 새로 나와서 그 초음파 방식으로 이제 세척을 하는 이런 것들을 이제 하고 있는 세척기들이 지금 가정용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오픈형으로 해서 뚜껑이 없이 그냥 초음파 세척기만 있어서 있는 세척기가 있고, 그 다음에 저희 에코네이도처럼 이렇게 플립형으로 해서 뚜껑을 이렇게 열었고 닫고 해서 이제 안에 이렇게 이제 세, 초음파로 세척하는 이렇게 이제 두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보면 이, 이거를 이제 크게 보면 이런 네 가지로 이제 세척기를 분류할 수가 있는데요. 그런 네 가지 세척기의 형식 중에서 이, 이 형식에 따라서 세척 방식은 뭐 어떻게 세척이 되는 건지, 또 편리성은 얼마나 편한지, 또 경제성은 얼마나 어, 경제성이 있는지, 그다음에 관리 용이성은 어떻게 하면 관리가 뭐 편한지 뭐 불편한지, 이런 부분들을 한번 하나씩 보겠습니다. 어, 일단 세척 방식을 보면 스탠드, 스탠드형은 일단 수압 방식으로 이제 세척을 하죠. 그리고 빌트인도 수압 방식으로 세척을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오픈형 초음파 세척기는 수압이 아니고 초음파로 세척을 합니다. 초음파로 세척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플립형 초음파 세척기, 즉 에코네이도 같은 플립형 세척기는 이 두 가지 다 합니다. 그러니까 수압도 하고 그 다음에 초음파도 하는 이 두 가지 방식을 복합화해서 세척하는 복합 세척 방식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이렇게 사용하고 있으니까 어, 이 수, 그 세척을 하는 방식 자체가 수압으로 하는 방법과 초음파로 하는 방법, 그 다음에 초음파와 수압을 복합화해서 세척하는 방식, 이렇게 이제 세척 방식이 나뉠 수가 있겠죠. 수압 세척은 음, 여러분들이 뭐 잘 아시겠지만 뭐 자동차 세척하는 거, 그 자동차 자동 세척 들어가면 막 고압으로 촥 싸가지고 이렇게 어, 자동차를 세척을 하죠. 그러니까 그런 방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식기를 넣어놓고 물을 쫙 그 싸가지고 그래가지고 그 물로 이렇게 고압으로 세척을 하는 방식인데, 그렇게 하려다 보면 그릇이나 이런 것들을 이제 막 이렇게 포개서 놓거나 뭐 이런 식으로 놓으면은 이게 세척이 안 되는 부분들이 많이 발생을 하니까, 실제로 여기에 이제 그릇들을 집어넣을 때는 전부 이렇게 완전 구분해서 이렇게 집어넣어 갖고 그 트레이에다가 이렇게 딱, 어, 다 이렇게 꽂아서 일일이 꽂아서 이렇게 집어넣는 이런 방식을 해야지 이제 세척을 어느 정도 어, 보장받을 수 있는 구조가 되고, 어, 그리고 이제 초음파 세척기들은 그냥 그 이렇게 수압으로 쏘는 개념이 아니고 그 물, 물을 받아갖고 물을 이렇게 꽉 채운 다음에 거기다가 이제 그릇을 집어넣어 놓고 초음파를 통해 가지고 이제 물속에서 초음파가 발생되면서 그 초음파의 그 cavitation 효과를 이용해 가지고 이제 그 세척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릇들이 전부 물속에 잠기는 거죠. 그래서 그 잠긴 상황에서 이제 그 초음파가 발생이 되고, 그 초음파 발생할 때 수많은 그 기포들이 발생되면서 그 기포가 이제 폭발하면서 그 세척이 되는 그 cavitation 효과를 이용해서 세척하는 방식이 이제 초음파 세척 방식입니다. 그래서 그런 오픈형 초음파 세척기는 이제 초음파 방식을 채택하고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플립형 우리 초음파 에코네이도 초음파 세척기 같은 경우에는 이런 어, 그 수압 방식, 그러니까 물로 이제 쫙 해가지고 물로 이제 하는 이런 물로 세척을 하는 수압 방식을 어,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물을 쫙 받아가지고 그 다음에 물속에 잠겨서 이게 초음파 세척기를 통한 cavitation 효과를 이용해서 초음파 세척을 하고, 또 이제 마지막에 다시 또 그 초음파 세척이 끝나고 나면 그 다시 물로 고압으로 해서 쭉 헹궈주고 이런 마지막에 이제 고온으로 헹궈주는 이런 방식을 사용하고 있는 복합형 초음파 세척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그 수압 세척기들은 물 사용량 자체가 굉장히 작겠죠. 아무래도 뭐 그, 어, 바닥에만 물을 받아가지고 계속 뿌리면서 이렇게 세척을 하는 방식을 채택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이런 스탠드형이라든지 뭐 빌트인이라든지 이런 세척기들의 물 사용량은 초음파 세척기보다는 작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오픈형 초음파 세척기나 뭐 플립형 초음파 세척기랑 마찬가지지만은 그 어쨌든 그렇게 물을 받아서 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물을 이게 전체 통에 가득 받, 받아서 이제 세척하는 방식을 사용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수압식 세척기들보다는 물 사용량이 조금 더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 거죠. 어, 그래서 물 사용량은 여기는 소, 소량의 물을 사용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좀 대량의 물을 사용하는 거죠. 그래서 좀 그래도 뭐 그 대략이라고 해도 실제로는 손설거지 할 때 사용하는 물의 양보다는 작게 사용을 합니다. 세척을 완벽하게 하기 위해서 계속 도, 돌려야 됩니다. 그러니까 계속 물을 돌리니까 결과적으로 어, 사용 시간 자체가 굉장히 좀 오래 걸리는 좀 단점이 있겠죠. 그래서 보통의 표준으로 돌렸을 때 이런 수압식 세척기들은 보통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어, 어, 이 보통 소요가 돼서 세척이 끝나는 걸로 지금 현재 나와 있는 제품들의 평균 시간이 좀 그렇게 돼 있고요. 오픈형 초음파든 그 다음에 저 뭐야 플립형 초음파든 초음파에 넣어가지고 세척을 했을 때 그 세척 시간은 어, 십 분 내로 세척은 다 끝납니다. 오픈형 초음파 세척기하고 플립형 초음파 세척기의 차이점은 뭐냐면, 오픈형 초음파 세척기는 그냥 이게 뚜껑 없이 이렇게 초음파만 이렇게 물을 받아서 초음파로만 세척을 하기 때문에 그 세척을 끝나고 난 뒤에 이제 거기에 뭐 세제도 넣고 뭐, 뭐 이렇게 했을 때 이제 물이 좀 지저분해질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제 그 물은 지저분해진 물을 이제 다 빼고, 그 다음에 이제 사람이 그거를 일일이 다 헹궈주는 거는 사람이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픈형 초음파 세척기는 이 자동으로 헹궈주는 기-, 기능이 없이 세척만 하는 이런 기능으로 구성이 돼 있다 보니까, 어, 이 헹궈주는 거나 아니면 또 건조를 하는 거나, 건조는 이제 자연 건조를 해야 되는 거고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사람의 손이 좀 헹궈주는데 더 많이 가갖고 그 시간까지 다 합치면 뭐 이것도 한 삼십 분 정도 설거지 시간이 사람이 쓰는 시간까지 합치면 그 정도 걸릴 거고요. 그 다음에 플립형 초음파 세척기는, 어, 초음파로 세척이 끝나고 나면 헹구는 것 자체도 자동으로 하는 거죠. 수압식 세척 방식하고 동일하게 물을 뿌려 가지고, 어, 계속 이제 헹궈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에, 세척은 이제 초음파로 하고, 그 다음에 헹궈주는 거는 수압으로 하고, 그래서 이제 사람이 쓸 수, 쓰는 시간, 사람이 거기 설거지하기 위해서 쓰는 시간은 딱 오 분 정도밖에 안 걸립니다. 그러니까 그릇을 이렇게 가지고 와서, 예, 예를 들면 이제 잔반 같은 거를 버리고, 그 다음에 이제 거기다가 집어넣고 뚜껑 닫고 그냥 동작만 누르면 되는 요 시간 딱 한 오 분 정도 시간밖에 안 걸리죠. 그러니까 식기를 집어넣고 동작하는 데까지 시간만 걸리기 때문에 약 한 오 분 정도가 소요되고, 그러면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용량, 용량 자체는 그 수압, 수압의 스탠드형하고 빌트인을 보면, 스탠드형은 뭐 아무래도 그 주방에 탁상에다 올려놓은 뭐 그 뭐라 그래요, 그 뭐 countertop 방식이라고 그러나, 하여튼 위에다 이렇게 올려놓는 그런 형식으로 하니까 일단 주방 공간을 좀 차지하죠. 그거 주방 공간을 좀 차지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빌트인은 뭐 위에는 뭐 깔끔하죠. 왜냐면 밑에다가 이렇게 집어넣는 거니까.
오픈형 초음파 같은 경우도 위에서 이렇게 집어넣어서 이렇게 딱 그 싱크대처럼 이렇게 설치하는 거라서 뭐 위에는 뭐 그렇게 깔끔하고, 그 다음에 플립형 초음파 세척기 또 당연히 어, 집, 집어넣는 방식으로 빌트인으로 하니까 뭐, 뭐 딱 설치하고 나면은 위에는 아주 깔끔하게 이렇게 구성이 돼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스탠드형 같은 경우는 아무리 뭐 크게 만들, 너무 크게 만들면 공간 너무 많이 차니까 보통 이제 뭐 이, 삼 인용, 이, 삼 인용 위주로 이제 많이 만들, 음, 만들고요. 그 다음에 빌트인 초음파 세척기는 그 싱크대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전부 다 사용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밑에까지 쭉 다 사용하니까 일 단, 이 단, 뭐 삼 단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만들다 보니까 뭐 십이 인에서 뭐 십육 인용이 제일 많습니다. 그 다음 초음파 세척기, 오픈형 초음파 세척기나 뭐 플립형 초음파 세척기는 보통 사, 육 인용이 이제 주류를 이루고 있습니다. 사, 육 인용이 주류를 이루니까 요거는 이제 한 끼 식사를 해가지고 한 끼 식사를 그대로 바로 이렇게, 에, 설거지를 할 수 있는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기 때문에 초음파 세척기들은 대부분 이제 뭐 사, 육 인용이 제일 많이 선호를 하고 있고, 편리성 측면에서 보면 사용 방식은 수압이나 이런 수압식 세척기, 빌트인 세척기 이렇게 앞으로 문을 여는 방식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오픈형 초음파는 그냥 뚜껑이 없으니까 그냥 위에서 그냥 이렇게 뚜껑 없이 그냥 집어넣고요. 플립형 초음파 에코네이도 같은 경우도 뚜껑 열고 그냥 위에서 이렇게 집어넣는 방식으로 하니까 이렇게 밑에, 밑으로 집어넣는 방식, 그러니까 그 스탠드형 같은 경우는 그냥 위에 이렇게 있으니까 열고 이렇게 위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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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어넣겠죠. 위에서부터 이렇게 집어넣고, 그 다음에 요 빌트인 같은 경우는 아래에 있으니까 이렇게 뚜껑을 열고 아래에서 이렇게, 이렇게 허리 구부려, 구부려 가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해가지고 이제 어, 그릇을 다 집어넣는데, 음식물 같은 것들이 깨끗하지 않으면 뭐 국물 같은 게 뭐 남아있거나 이러면은 이게 집어넣을 때 국물 같은 것들이 자꾸 떨어지고 이러니까 지저분해지니까 어, 이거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다 에버를 깨끗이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집어넣고 사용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면, 그러면 뭐 사람이 뭐 에버를 다 해갖고 집어넣으면 이제 헹굼 기능밖에 못하는 그런 구조가 될 수가 있는데, 어쨌든 그런 식으로 이제 사용을 하는 거고, 오픈형 초음파나 뭐 플립형 초음파 세척기 같은 경우에는 어, 또 저기 그냥 위에서 이렇게 바로바로 그냥 싱크대 옆에서 바로바로 그냥 집어넣을 수 있, 있으니까 집어넣는 방식 자체는 굉장히 편한 거죠. 위에서 이렇게 집어넣, 집어넣고, 그 다음에 트레이처럼 막 일일이 이렇게 싸야 되는 이런 구조가 아니니까 위에서 그냥 집어넣으면 뭐 스탠드형 빌트인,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에코네이도 같은 경우에는 어, 자동입니다. 자동. 그러니까 한번 다 이제 그릇을 집어넣고 뚜껑 닫고 그리고 누르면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알아서 세척기가 쭉 세척을 해주는, 그러니까 올인원 세척기죠. 그러니까 전부 알아서 자동으로 해주는 세척기고, <clears throat> 오픈형 초음파 세척기는 자동형이 아니라 반자동이죠. 반자동. 뭐냐면 이제 세척만 초음파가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헹굼이나 이런 것들은 사람이 이제 헹궈주고 이렇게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용도를 보더라도, 용도를 보더라도 이런 빌트인 뭐 이런 수압식 세척기들은 대상이 그냥 식기만 세척하는 거예요. 식기만 세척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식기세척기죠.
근데 초음파 세척기는 어, 용도가 다양합니다. 그러니까 뭐 식기를 세척하는 건 이제 기본이지만 뭐 과일, 야채의 농약 제거라든지 또 이 껍질째 먹는 과일들을 세척하는 용도로도 초음파 세척기를 사용할 수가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뭐 살균과 멸균만 하는데, 살균 멸균 할 때 여기 스탠드형 빌트인도 살균 멸균을 합니다. 근데 어떤 방식으로 하냐면 이제 고온으로 해가지고 뭐, 뭐 백 도씨 뭐 스루 스팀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그 물을 갖다 굉장히 뜨겁게 데펴서 팔십 도, 칠십 도 이상 팔십 도로 해가지고 그 고온수를 통해 가지고 이제 초음파 세척기 같은 경우는 초음파, 초음파로 이제만 이제 해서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살균 멸균하는 것들을 이제 하고 있는 건데, 그것도 뭐 당연히 초음파로 어, 세척을 했을 때 살균 멸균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된다는 거는 뭐 이미 의학계에서도 다 알려져 있는 사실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해갖고 이제 살균 멸균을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플립형 저희 회사의 에코네이도 같은 경우는 살균 멸균 방식이 두 가지를 병행합니다. 아까도 말했, 말씀드렸지만은 세척 방식이 초음파로도 하고 고압으로도 수압으로도 한다고 말씀드리는 복합 세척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초음파로 일 차 세척을 하고 아주 살균을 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고온수 착 뜨거운 물로 이게 헹궈서 어 마지막에 살균을 한 번 더 하게 되는 거죠. 경제적으로 자기가 이제 가성비라든지 뭐 활용도라든지 편리성이라든지 이런 거에 따라서 가격대를 여러분들이 이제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 그리고 이제 뭐, 뭐 예를 들어서 전기세나, 어, 전기세, 그 다음에 뭐 수도세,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운영할 때, 어, 뭐 들어가는 비용이겠죠. 그러면 전기세는 스탠드나 빌트인 같은 경우는 계속 고온으로 이제 계속 히팅을 하면서 수압, 수압으로 계속 하니까 당연히 전기는 좀 많이 사용하겠죠. 그렇, 그렇지만, 어, 물은 뭐 여기 받아서 바닥에 받아가지고 계속 그거를 이렇게 회전하면서 하고 또 들어오좀 버리고 또 그만큼 받아서 하고 이러니까 물 자체는 뭐 그렇게 많이 사용하는 편이 아니기 때문에 물 사용량은 좀 상당히 줄을 수가 있는 거죠. 줄을 수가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오픈형 초음파나 플립형 초음파 세척기 같은 경우는 전기세는 초음파를 할 때 전기는 진짜 거의 안 먹습니다. 거의 안 먹, 안 먹기 때문에 뭐 이 오픈형 초음파는 전기세는 굉장히 작게 나오죠. 왜냐하면 초음파만 딱 작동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전기세는 작게 나오고, 그 다음에 저희 플립형 초음파 식기세척기 같은 경우에는 어 실제로 이제 초음파 할 때는 뭐 전기가 별로 안 먹는데 마지막에 이 스탠드나 뭐 빌트인처럼 고온으로 이제 마지막에 이제 건조를 위해서 히팅을 어 한 칠십, 팔십 도까지 올리는 마지막 히팅이 있을 때 그때 한 이 킬로와트 이상 먹기 때문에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전기세가 오픈형 초음파보다는 조금 더 나오고 수압 세척기보다는 좀 덜 나오죠.
세척기에 이렇게 미세한, 미세한 그런 찌꺼기들이 붙어 있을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안에 구조가 복잡하면 복잡할수록 구석구석 더 끼겠죠. 근데 안에가 단순하게 딱 돼 있으면은 그런 것들을 끼는 게 거의 없겠죠. 청소를 한 번씩 해주면 가장 깔끔하죠. 그러니까 이제 뭐 수압식 세척기들도 보면은 자동 세척, 그러니까 자동 세척기를 본인들이 자동으로 세척해 준다는 그 자동 세척 기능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도 뭐 어차피 물 아무것도 안 넣고 물만 확 싸갖고 돌리면서 막 여기저기 묻었던 찌꺼기들을 씻어내는 거죠. 아, 그렇지 않으면 사람이 그거를 트레이를 다 이렇게 일일이 다 꺼내고 안에를 전부 청소를 해줘야 되는데, 안에 청소 물을 뿌릴 수도 없죠. 왜냐면 문이 앞으로 열려 있는 상태니까 물 뿌리면 앞으로 다 흘러나오니까 <laughs> 거기다 물을 뿌려갖고 청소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뭐 그냥 행주 같은 걸로, 깨끗한 행주 같은 걸로 다 이렇게 닦아가지고 하니까 굉장히 청소하기가 힘들죠. 그러니까 오픈형 초음파든 저 플립형 초음파 에코네이도든 어, 청소하는 방법은 뭐 굉장히 간단한 거예요. 그러니까 위에 뭐 싱크대 청소하듯이 청소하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뭐 싱크대 청소할 때 한번 이렇게 싹 싱크대 이렇게 이렇게 쭉 이렇게 뭐 뭡니까 그 세제 같은 거를 이렇게 한번 쭉 닦아가지고 그다음에 물 한번 쫙 뿌려갖고 쫙 버리면 싱크대 청소 끝나잖아요. 그냥 청소 방식이 그런 방식으로 청소를 하기 때문에 청소 방식이 굉장히 간단하니까 뭐 당연히 뭐 냄새 날 일이 없겠죠. 청소가 너무 간단하니까. 어. 그리고 뭐 그렇게 쫙 예를 들어서 뭐, 뭐 세제 같은 걸로 한번 쭉 이렇게 닦아놓고 그 다음에 뚜껑, 에코네이도 그건 뚜껑 닫고 그냥 헹굼 한번 딱 눌러주면 그 거품 거기 있는 게 다 싹 다 해갖고 깨끗이 씻어서 내려가니까 청소도 자동화로 할 수도 있고, 뭐 아니면 그냥 수전 이렇게 끌어다 수전으로 이렇게 쭉쭉쭉 이렇게 뿌려줘도 되고, 예, 그러니까 뭐 청소 방식 자체가 굉장히 용이하다. 식기세척기가 이제는 삼 대 필수 아이템으로 지금 부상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제 뭐 신혼템으로도 부상하고 있죠. 뭐 로봇 청소기하고, 그 다음에 아, 뭐 건조기, 그 다음에 식기세척기가 이제 뭐 삼 대 필수 아이템이다. 이렇게 이제 말씀들 많이 나누시고, 그 다음에 신혼여행 때 선물로도 이제 많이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뭐 효도템으로 해가지고 효도 부모님들, 연로하신 부모님들한테 선물하셔가지고, 어, 이 설거지 노동에서 좀 벗어나게 하기 위해서 이제 효도템으로도 많이 활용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맞벌이 부부들, 시간이 없는 분들, 서로 이제 뭐 설거지하기 굉장히 귀찮죠. 그런 경우에 니, 당신이 하세요, 뭐 내가 할게, 뭐 이런 거보다 이 식기세척기 하나 갖다 놓으면은 거기다가 간단간단하게 세척을 할 수가 있으니까 서로 싸울 일이 뭐 많이 없게 식기세척기 하나를 놓음으로써 뭐 <laughs> 싸울 일이 별로 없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또 뭐 육아맘, 육아맘 굉장히 필요하죠. 왜냐면 육아맘은 맨날 나오죠. 뭐 설거지거리, 애기들 젖병 나오고, 애기들 뭐 이유식 먹이고, 뭐 하루 종일 뭘 만들어 갖고 먹여야 되고 뭐 이러니까 육아맘이 되게 피곤하죠. 근데 저희 에코네이도를 이 설치한 육아맘의 이제 후기에서 제가 봤는데, 이거 설치하고 진짜 편하다고, 잠잘 시간이 생겼다고 합니다. 잠잘 시간이. 그러니까 이제 딱 애들 거 뭐 할 거 다 해주고 그냥 딱 해놓고 애들 자는 시간에 이거 딱 바로 돌려놓고 본인도 자는, 아주 그런 부분들의 그 잘 수 있는 시간이 생겼다라는 후기를 제가 봤는데, 감사합니다. 오늘 시청해 주셔서.